로마서 14장 5절로 12절 말씀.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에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다같이 아멘. 오늘 저는 지난주에 이어서 다음 주까지 로마서 14장을 가지고 건강한 교회란 어떤 교회인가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For the Lord, 주를 위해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제가 몇 해 전에 볼티모어 외곽에 가면 사이나이 Hospital이라는 병원이 있습니다. 여기에 토요일 오후에 심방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이나이 이렇게 영어 발음이 됩니다만은 이게 뭐냐면 바로 시내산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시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을 영어로 발음하니까 사이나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이나이 Hospital은 여러분 누가 이 병원을 세웠겠습니까? 누구겠습니까? 예, Jewish, 유대인들이 세운 바로 병원입니다. 그런데 토요일 오후에 제가 11층에 있는 환자 심방을 위해서 엘리베이터 버튼을 눌렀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저 혼자 탔습니다. 그런데 1층에서 탔는데 2층에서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멈춰서더니 문이 열렸는데 아무도 타지 않아요. 그리고 닫혔습니다. 그런데 3층에도 4층에도 11층까지 계속해서 엘리베이터가 멈춰서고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누가 장난을 쳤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11층에 올라가서 제가 환우 심방을 하고 그렇게 내려올 때도 저 혼자 탔는데 똑같이 매 층마다 멈추고 문이 열리고 멈추고 문이 열리고를 반복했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렸죠. 제 스스로 생각하기를 아, 엘리베이터가 고장났구나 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이 사실을 또 제가 좀 착하니까 <laughs> 직원한테 알려주려고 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직원이 어디 있는가 두리번거리는데 바로 엘리베이터 옆 벽에 이런 표시를 봤습니다. Sabbath Elevator. 이 Sabbath란 말은 사바트, 히브리어로 사바트는 안식일을 가리킵니다. 이걸 그냥 그대로 영어로 따와서 Sabbath, Sabbath 이렇게 하는데 Sabbath Elevator, 즉 번역하면 안식일 엘리베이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밑에 작은 영어 글씨가 나와 있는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한글로 번역을 해놨습니다. 어떻게 기록됐냐면 유대교 안식일, 유대교인들이 지키는 안식일, 토요일 안식일과 모든 절기에는 이 엘리베이터 승강지는 매 층마다 자동적으로 섭니다. 자동적으로 문을 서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 유대인들은 제4계명 안식일 계명을 철두철미하게 지킵니다. 그들은 안식일 날은 어떤 일도 하지 않는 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는 것도 그들은 뭐 하는 거라고 생각한 겁니까? 일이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러면 버튼을 누르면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기 때문에 고심하다가 낸 아이디어가 뭐냐? 아예 프로그램을 입력시켜서 토요일이 되면 자동적으로 엘리베이터 문이 매 층마다 자동적으로 멈추고 열리도록 그렇게 설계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어떻게 보십니까? 지난주에 우리가 로마 교회를 살폈습니다. 로마 교회는 처음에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복음을 받아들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로 시작되었고, 그들이 그 복음을 바로 주변에 살고 있는 로마 본토 시민들에게 전하면서 그렇게 생긴 교회였습니다. 이민자 출신 유대인들과 그리고 로마 본토 출신의 성도들로 구성된 교회가 바로 로마 교회였습니다. 처음에 예수님 믿고 은혜 받았을 때 모든 것이 다 사랑스러워 보입니다. 모든 것이 다 예뻐 보이고 감사해 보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식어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자연적으로 허물이 보이고 나와 다른 것이 보이고 그것이 나에게 불편하게 다가오는 것이 어쩔 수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왜냐? 이들은 서로 살아온 배경과 바로 삶의 방식과 모든 생각이 서로 달랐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부부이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지난 시간에 특별히 로마 교회 이 두 다른 부류로 구성된 로마 교회 성도들이 갈등한 첫 번째 이유를 살폈습니다. 뭐 때문이었습니까? 음식 먹는 문제. 그리고 오늘 두 번째 바로 갈등의 요소를 다루게 되는데 그것은 나를 지키는 문제였습니다. 자, 로마서 14장 우리 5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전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자, 먼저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어떠한 날을 다른 날보다 더 낮게, 더 소중하게, 중요하게 여기고, 이 사람들은 여러분 누구를 가리킬까요? 게스해 보십시오. 누구일까요? 유대인들을 가리켜요. 유대인들은 특별히 안식일, 그리고 그들이 금식하는 날, 그리고 그들의 절기, 이것을 1년 365일 중에 가장 소중한 날로 여겼습니다. 특별히 안식일이 되면 그들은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아예 음식을 만드는 것도 일이기 때문에 그 전날부터 미리 밥을 했습니다. 미리 빵을 구웠습니다. 미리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 날에는 예배 외에는 어떤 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돈을 쓰는 것, 물건을 사고 음식을 사고 또 노는 것 다 일이다. 안식일을 어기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겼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로마 본토 출신의 성도들입니다. 이들은 말합니다. 1년 365일은 다 주님이 주신 날이다. 그러므로 어떤 한 날만 특별한 날은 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주일 예배 드리고도 식당에 가서 밥을 먹고, 그리고 또 예배 드리고 집에 가는 길에 마켓에 들러서 장을 보고, 우리 많은 이민자들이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집에 돌아가면서 가보면 뭐 H마트나 롯데 가면 다 만나요. 다 거기서 만나서 아이고 잘 보시고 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연히 날에 대하여 서로 생각이 다르다 보니까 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너는 틀렸다, 너는 잘못되었다, 서로 업신여기고 서로 판단하고 정죄해버리는 이 갈등으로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바울이 내린 처방이 무엇입니까? 자, 14장 5절 하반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각자 자기의 마음속에 확신한 그대로 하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잘 보시면 바울은 어느 쪽이 더 옳다, 어느 쪽이 더 잘못됐다 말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각자 자기가 확신한 대로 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게 말할까요? 어떤 음식을 먹느냐, 어떤 날을 지키느냐, 이 문제는 비본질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비본질적이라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중요해요. 그런데 우리의 죽고 사는, 정말 목숨을 거는 죽고 사는 본질의 문제는 아니라는 의미에서 비본질적이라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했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서 복음의 본질, 정말 목숨을 걸고 절대로 타협할 수 없는 복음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사망 권세 이기고 살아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주신 유일한 참 구주 되신다. 이 예수 외에는 다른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라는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결코 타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본질 외에는 어떤 날을 지키는 것이 더 좋은가, 어떤 음식을 먹으면 되고 안 되는가, 이것은 비본질이란 것입니다. 각자 자기의 마음속에 확신한 한 바대로 행하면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 부분에 대하여 고상한 표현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더 리마인드하는 심정으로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본질에는 일치를, 비본질에는 자유를, 모든 것에서는 사랑을. 그렇습니다. 복음의 본질에 있어서는 교회는 철두철미하게 한 목소리가 내야 됩니다. 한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우리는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복음의 본질 외에는 다 비본질이에요. 중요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목숨을 걸 만큼 본질은 아닙니다. 그럴 때는 자유와 관용을 서로 다름에 대하여 존중해주고 배려해주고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 위에는 바로 charity, 사랑을 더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너무 고상하니까 여러분 조금 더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것을 바꾸면 뭐가 된다고 그랬습니까? 제가 말했죠. 아, 그렇구나. 그리고 또 하나, 그럴 수 있어. 벌써 까먹으셨습니까? 자, 옆에 있는 배우자, 옆에 있는 사람과 서로 마주보시면서 한번 이렇게 해보십시오. 그렇구나. 그 다음에 더 크게 그럴 수 있어. 시작. 그렇구나. 그럴 수 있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여러분 충청도식으로 세 글자로 표현하면 뭐겠습니까? 냅둬유가 됩니다. 냅둬유. 좀 냅둬요, 좀 제발. 서로 좀 다름에 대하여 내버려 두란 것입니다. 인정해 주란 것입니다. 냅둬요 제발. 경상도 말로 마 좀, 마 좀 그냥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여유가 있습니다. 나와 조금 다른 것에 대해서 막 저걸 고쳐야겠다, 저거 고치 않고는 나는 밥을 못 먹는다, 금식하면서 막 사명감을 가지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나와 다른 것을 여러분 내버려두고 그렇게 하도록 관용을 해야 합니다. 바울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부분에 대하여서 묻지 말고 먼저 자기가 왜 그렇게 생각하고 왜 그것이 확신하는 것인지 자기에게 질문을 던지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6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6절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6절. 자, 6절 시작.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왜 그렇게 하세요? 묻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라는 것입니다. 나 이 날을 다른 날보다 더 특별히 소중하게 여겨. 그렇냐? 자신에게 질문한 겁니다. 무엇 때문에 중히 여기는데? 과연 주님을 위하여, in honor of the Lord, 주님의 명예 때문에, 주님의 영광 때문에, 주님을 안하는 마음으로 나를 중히 여기느냐? 나는 이 음식 나는 먹을 수 없어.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에게 스스로 질문을 던지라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는데? 과연 그것이 주님 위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하는 것인가? 그러면 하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행동의 근본 출발점 동기가 진정 주를 위하여 하느냐? 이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을 때 여러분 그것을 하라는 것입니다. 자기는 그것을 답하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옳으니 그러니 틀리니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에 왜 그렇게 하십니까? 사실은 그것이 자신에게 편해서, 그리고 오랫동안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전통과 습관에 의해서 하는 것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과연 주를 위하여 그렇게 하느냐? 제가 28년 전, 이제 28년이 되는데 미국에 첫 발을 내린 곳은 이 미시간, 아주 추운 곳입니다. 미시간 그랜래피즈입니다. 그곳에 있는 칼빈 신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서 처음 1년은 미국 교회를 배우기 위해서 미국 교회를 다니다가 그곳에 있던 한인교회가 분란이 일어나서 완전히 교회가 무너져 버렸어요. 그러면서 긴급하게 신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한국 목사님들에게 요청이 들어왔어요. 교회에 와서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치면서 우리 교회를 다시 살려달라고. 그래서 우리 목회자 세 사람이 들어가서 말씀을 가르치면서 정말 다시 교회가 완전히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를 맛봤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교회 시작 때부터 함께 계셨던 장로님으로부터 재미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1970년대 한 후반인데 어느 주일 오후에 한국에서 유학 온, 당시에는 한 분밖에 없었는데 그 목사님이 그 교회를 섬기셨는데 미국 교회를 빌려서 주일 오후 예배 드리고 나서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한 일은 한 달에 한 번씩 교회를 출석하지 않는, 그 당시에는 믿음 때문에 교회 온 것이 아니라 그냥 사람이 그리워서 온 분들이 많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주일을 왔다 갔다 지키지 못하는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을 심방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몇 가정을 심방하니까 벌써 해가 졌습니다. 벌써 그 시간이 되니까 배가 고팠어요. 그래서 장로님 한 분이, 저 목사님, 우리 옆에 있는 미국 식당 가서 식사하고 가시죠. 그랬더니 한국의 아주 보수교단 출신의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주일날에는 어떤 일이 있어도 돈을 쓰지 않습니다. 그렇게 단호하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장로님이 한 가지 꾀를 냈습니다. 목사님, 돈을 쓰자는 거 아닙니다. 크레딧 카드를 긁으면요, 이틀 후에 지불이 되기 때문에 돈을 오늘 쓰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요? 하고서는 식당에 가서 맛있게 잡수시고 한 그릇을 더 오더했다는 그러한 이야기를 들려주시더라고요. 여러분, 도대체 그렇게 주일에는 어떠한 돈도 쓰지 아니하고 어떠한 운동도 하지 않고 오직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성경 읽고 좋습니다. 저는 귀하게 봐요. 그런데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십니까? 그리고 거기에 대한 답을 가져야 됩니다. In honor of the Lord, 주님을 위하여 라고 답하지 아니하고, 아, 그것은 우리가 그렇게 어릴 때부터 배워왔기 때문에. 여러분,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하고 있는 행동에 대하여 과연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라는 입에 발린 소리 말고 진심으로 In honor of the Lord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답을 가지고 계십니까? 거기에 진짜 힘이 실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이토록 for the Lord, 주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의 관점으로 내가 생각하는 것과 내가 행동하는 부분에 대하여서 이토록 우리는 모든 것을 어프로치, 접근하느냐? 사도 바울은 그것이 구원받은 우리 신자의 삶의 존재 이유와 목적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7절로 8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여러분, 불신자와 신자의 유일한 차이가 뭐냐? 삶의 이유와 목적에 대한 가치관입니다. 불신자의 삶의 이유와 목적은 오직 하나, 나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모든 것이 자기 중심입니다. 나의 행복, 나의 기쁨, 나의 만족을 위하여 나 일해. 당연하지요. 그러나 예수 믿는 신자의 삶의 존재 목적과 이유는 달라야 합니다. 그것은 오직 주를 위하여입니다. 모든 것을 God-centered, 하나님 중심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과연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일까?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까? 여러분, 어떤 분들 보면 정말로 열심히 헌신합니다. 열심히 봉사합니다. 자신의 주머니를 털어서 그렇게 섬겨요. 그런데 과연 그 밑바탕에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열심인가, 아니면 자기 만족 때문인가? 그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다고요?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시험받았다고 낙심 드는 것. 이것이 뭐냐? 그 밑바탕에 뭐가 있다는 겁니까? 바로 me-centered, 내 중심이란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 찬양대 열심히 해요. 너무 감사해요. 내가 정말 요즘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그런데 제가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뭡니까? 진짜 진짜 정직하게 주님의 영광인가? 아니면 나의 만족인가? 여러분 마찬가지. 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질문해야 됩니다. 이 질문을 할 때 진짜 하나님이 영광을 받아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한 단계 더 나가서 왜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 그러한 하나님 영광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되는가? 그것은 바로 8절 하반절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사나 죽으나 우리가 누구의 것이기 때문에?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주님께 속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또다시 질문이 꼬리를 뭅니다. 어떻게 해서 우리는 주님의 것이 되었는가? 이것에 대하여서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이 그것을 잘 보여줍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여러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 몸은, 너희 존재는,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말입니다. 왜 너희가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냐? 그것은 너희는 값으로 산 것이 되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죽어야 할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죄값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다 지불하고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마지막으로 외쳤던 말씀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의 말씀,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과 저주를 예수님이 다 담당하신 후에 마지막으로 외치신 말씀이 뭐냐? 숨지시기 전에 다 이루었다. It is finished. 그런데 이 말의 헬라어 원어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목적을 다 이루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목적을 다 이루었다라는 테텔레스타이의 또 하나의 의미가 뭐냐면 값을 다 지불했다라는 뜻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지갑을 열어서 이 물병에 대하여 값을 제가 지불하고 사면 이것은 누구의 것이 됩니까? 저의 소유가 됩니다. 저의 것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값을 다 지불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사함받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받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은 자동적으로 뭐가 됩니까? 주의 것이 됩니다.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받고 구원받았어. 그러나 나는 주님의 것이 되기 싫어. 나는 내 것이 되고 내 삶을 내 마음대로 하겠다. 죄송하지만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My Savior, 나의 구원자로는 받는데 그분이 나의 삶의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My Lord라는 고백을 거부하는, 다시 복음을 회복해야 돼요. 복음은 예수님이 나의 Savior, My Savior이면서 동시에 and my Lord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고 죄사함받은 모든 사람들은 다 누구의 것이 됐다고요? 주의 것이 됐다는 것입니다. 주의 것이 되었으니 내 몸을 가지고 나의 가진 모든 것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하는 것, 이것은 믿음의 고백에 합당치 못합니다. 그러므로 고린도 전서 16장 20절은 어떻게 끝을 맺습니까? 그런즉 너희 몸으로 너희 모든 가진 것 너희의 존재로 하나님께 무엇을 돌리라? 영광을 돌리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여러분, 굉장히 좀 추상적으로 들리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말이 뭐냐면 하나님 영광입니다. 그런데 그 의미가 가장 드러나지 못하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이 구체적으로 적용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도대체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주를 위하여 산다는 건 뭘까? 다시 로마 교회의 현장으로 돌아와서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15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로마 교회가 서로 분쟁하며 서로 다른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서로를 업신여기며 서로를 비방하며 서로를 판단했던 그 근본 원인은 무엇입니까? 로마 본토 출신 성도들은 음식 먹는 부분에 있어서 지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음식은 그 음식 때문에 하나님 앞에 더 거룩하게 가고 그 음식 때문에 하나님 앞에 속되는 것은 없다. 그리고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이라 할지라도 사실은 우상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우상을 본토 만든 그 우상, 그것은 나무 조각이고 쇠 조각이고 그것은 돌 조각일 뿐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감사함으로 먹으면 버릴 것이 없다. 그래서 그들은 음식을 먹는데 어떠한 제한이 없었습니다. 자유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가진 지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가진 자유로 말미암아 믿음이 약한 형제들이 실족하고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를 근심하게 하면 이는 네가 무엇으로 하지 않는 것이다? 사랑으로 하지 않는 것이다. 그 형제는 누구냐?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실족시키는 것, 근심시키는 것은 바로 주님을 근심시키는 일이다. 그러고서도 나는 주를 위하여 라고 말할 수 있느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되느냐? 나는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믿음이 약한 내 형제를 위하여 내 자유를 내려놓고 포기하고 그것을 사용하지 않는 것, 이것이 뭐냐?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자유는 freedom from입니다. 무엇 무엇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는 것이 세상들이 가지는 프리덤, 자유의 개념입니다. 그러나 신자의 자유는 뭐냐? 목적을 가진 자유입니다. Freedom for. 도대체 내가 가진 이 자유는 무엇을 위한 자유입니까? 나 다 할 수 있지만 형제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형제의 연약함을 위하여서 내가 할 수 있지만 그 자유를 내가 기꺼이 포기하는 것, 이게 진짜 위대한 자유란 것입니다. 수많은 분쟁들이 다 내가 할 수 있는 자유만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하지 않는 자유, 할 수 있지만 기꺼이 사랑 때문에 포기하는 자유, 이게 진짜 위대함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 정말 먼저 항상 you first, 나는 그 다음 당신 뒤입니다. 이러한 여유 있음이 특별히 제가 부탁드립니다. 우리 교회 정말 오랫동안 헌신하시고 연로하신 어르신들이 많으신데, 여러분들 정말로 여러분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불편하더라도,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왔던 방식과 다르더라도 다음 세대를 위하여 내가 주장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자유를 내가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내가 내어주리라. 조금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과 다를지라도 항상 여러분 열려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서로를 섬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는 건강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는 한 걸음 더 나갈 수가 있습니다. 서로를 위하여서 자신의 자유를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고 상대방을 인정하고 나와 다름에 대하여 참아주고 넉넉해지고 관용을 베푸는 그러한 건강한 공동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